정치부 부국장님, 우리 정치부의 대빵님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.
대빵님.
10시부터 또 마감 기사를 써야 돼가지고요.
응.
그리고 거의 윤곽이 나온 상태라 가지고 지금 딱 모셔봤는데, 아, 그 전에 저희 우리 이재희님 남겨주셨습니다.
어떻게 보시는지.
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해주셨어요.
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 네.
이승재 부국장님이십니다. 정치부 대빵님이시고요. 제가 명찰을 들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제가 드릴게요.
아, 괜찮습니다.
아닙니다. 네, 자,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사실 이번에 너무 파랗게 파랗게 물들었기 때문에 뭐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고, 하지만 거기서도 이제 유의미한 점을 좀 찾아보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얘기를 듣고 싶다고.
물들었죠?
지금 전반적인 선거판 자체는 결과가 뭐 여러분들 익히 보셨다시피 파란색 일색인데
네.
네.
제일 지금 그 주목을 하고 있는 지역이 경남이에요.
네.
경남.
그 출구조사 결과는 김태호 후보보다 김경수 후보가 뭐 거의 십몇 퍼센트 이상 높게 나왔거든요.
네. 네, 맞아요.
근데 지금 개표가 진행되는 지금 한
네네.
네.
4% 정도 됐는데 김태호 후보가 한 5%포인트 정도 앞서고 있죠.
네. 네.
네.
네.
네. 개표율을 현재 6.7%고요.
네.
네네.
근데 이제 저희 그 정치부 기자들이 이 추세를 보는 것뿐만 아니라
네.
네.
개표가 어느 지역부터 시작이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.
아, 지역.
그렇죠. 그러니까 특히 경남 같은 경우에 좀 그 도시가 아닌 시골 지역에서부터 개표를 하거든요.
네. 네네.
아.
그럴 경우에 그럼 경남이 가지는 특성상 시골에 계시는 어르신들께서 보수
보수죠.
2번을 뽑았을 수
표심이 더 크기
예.
있으니까.
때문에
이거
음.
그
재밌네요.
음.
초반에 이제 개표를 할 때 어느 지역부터 하느냐에 따라서 이 엎치락 뒤치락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저희 지금 정치부 기자들이 급하게
그러니까, 예. 네.
네네.
그 김경수 후보, 김태호 후보 쪽으로 전화를 해서 지금 취재를 지금 했어요.
네.
아.
근데 지금 가장 큰 그 경남 지역에서의 표밭이 창원이에요.
창원. 아까 모셔봤던.
창원이 인구가 100만 명이거든요.
네. 제 친구한테
많다.
그러니까
진짜 많구나.
전화해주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
경남 전체 인구가 한 300 몇십만 정도 되거든요.
어머.
네네네.
아,
360만인가?
네네.
거기를 잡아야 되는 거네.
근데 360만 명의
응.
네네.
경남 그 인구 중에 창원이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
응.
아.
창원에서의 개표에 따라서 당락이 많이 좌우가 될 거예요.
응. 아, 당락이. 응.
네, 그리고 지금, 예, 질문 남겨주셨어요, 우리 모님이.
지금 그럼 더 김경수로 확고해지는 거 아닌가요? 라고.
지금 그 창원의 개표가 한 아까 제가 방송에서 봤을 때 한 3% 정도 진행이 됐는데 이 추세가 조금 좁혀지고 있거든요. 그 차이가.
네.
그래서 과연 역전이 가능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 추세대로 김태호 후보가 당선이 될 것인가가 이번 그
네.
네.
지방선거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 지역이 될 겁니다. 여기가.
네.
여기가,
아까 말씀드린 걸 조금
응.
예, 예.
더 부연해드리면 인천 같은 경우에는
네네.
응.
그 출구조사 결과 그 유정복 후보보다 박남춘 후보가 더 높게
네.
높았었죠.
나왔어요.
네네.
네네네.
차이가 좀 컸어요.
네.
네네.
근데 뚜껑을 딱 여니까 개표
응.
이게 웬걸.
시작되자마자 바로 유정복 자유한국당 후보가 1위로 계속 가다가
응.
네네.
가다가 유력이 됐구나.
지금 다시 이제 박남춘 후보가 50, 43이 됐잖아요.
아.
왜 이렇게 됐냐면요. 똑같아요.
아까 말씀 주신.
개표 지역,
인천도 어디부터 개표를 하냐면 도서 지역, 섬 지역.
예. 아, 신기하다.
그러니까 백령도, 연평도 이쪽은 그럼
예.
보수죠.
그렇죠. 아, 잘하시네요.
그 예.
왜냐하면 그 북한과 바로 아, 섬녀?
섬녀라서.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제주도, 제주도.
그거는 이제 조크입니다.
썸녀 아니고 섬녀.
섬녀.
예, 섬녀.
네. <laughs>
<laughs>
그 북한과 바로 마주보고 있는 그런 인천 지역의 섬 주민들은 보수 표심이 세요.
아, 그래서 거기가 빨간색이었구나.
네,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이 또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안상수 의원의 지역구예요.
네.
그쪽이 또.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개표를 했기 때문에
네네.
네.
초반에는 유정복 후보가 1위였지만 지금은 이제 인천 그 시내 쪽, 인천의
네. 였다가 박남춘 후보.
네네.
섬이 아닌 육지 쪽이라 조금 달라졌어요.
네.
네.
그래서
저희 또 속보가 들어왔는데 우리, 예.
네, 머니투데이 속보. <laughs> 네. 자, 9.7%의 개표율 속에서 이재명, 원희룡, 이시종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당선 유력이 아니라 당선이 확실하다고.
원희룡 후보 같은 경우는 제가 제주도 사람이기도 하지만 거의 이미 제주도민들의 대다수는 원희룡이 될 거다. 이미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
원희룡이 될 거다는 제주 사투리로 뭐라 그래요?
원희룡이 될 거우다겐,
될 거
아,
될 거우다겐,
우다겐.
될까 보다겐.
독일어도 아니고.
될 거우다겐, 될 것이다 라는 미래형입니다.
될 거 우다겐.
이게 될 거우다겐은.
네.
자, 그리고 예, 질문을 또 남겨주셨습니다.
지금,
드루킹 사건이 누구에게 유리하게 작용했을까요?
드루킹은 당연히 김태호 후보한테 유리하게 작용을 했죠.
네. 김태호, 네.
그리고 이번 선거에 가장 또 큰 영향을 미친 그 인물 중에 한 명이 누굴까요?
네.
다시 한번 질문을 좀 부탁드릴게요.
그러니까 이번 선거에서 영향을 미쳤던 사람 전체 큰 판.
문재인?
그렇죠. 문재인 대통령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죠.
응, 응.
또 누가 있을까요?
또 누가 있어?
큰 그림에 있어서.
큰 그림? 큰 그림.
문수?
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있을 거고 또 그러면.
응, 어. 김정은 나왔어, 김정은 나왔어.
아, 그렇지. 김정은. 또 한 명. 마지막 제가 여쭤보고 있는.
또, 또, 또. 트럼프 나왔어요, 트럼프.
그렇지.
<laughs> 맞췄나봐!
와! 트럼프, 트럼프! 와, 맞췄어!
맞췄어! 이북님!
이분은 상 줘야 돼.
상조야!
상!
어떡해!
뭐 주지?
주소 남겨,
글쎄 제가
뭘 살 줄게.
빨리. 뭐라도.
어디 오시면 커피 한 잔 사드릴 수도 있는데.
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인천인이에요.
왜냐하면 어제 바로 그 북미 정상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?
네.
북미 정상회담을 마치고 트럼프가 기자회견을 했잖아요.
네, 했습니다.
네.
거의 1시간 동안 그냥 그 준비된 원고도 없이 그냥.
네, 좀 길게 했어요. 예.
그렇게 긴 거 처음 봤어요.
근데 그때 했던 얘기 중에 이번 선거에 영향을 미쳤을 거다라고 제가 보는 부분은 뭐냐면 주한미군 철수할 수 있다.
아.
아, 네네네.
네네. 네네.
Provocative.
네.
네.
맞죠?
프로보거티브.
맞아요.
그런 단어를 쓰면서 한미 군사훈련에 대한 축소 가능성, 주한미군의 철수 가능성을 언급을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과연 이 발언은 어떤 표심을 더 응집하게 했을까요? 보수 표심을 더 합치게 했을 거라는 얘기예요. 사실 이제 보수 쪽에 있는 분들이 이번에 투표를 많이 안 할 거다라는 전망이 있었어요. 근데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를 얘기하네? 야, 안 되겠다. 투표하러 가야 되겠다.
해야겠다.
이런 부분도 상당 부분 있을 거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TK와 그 경남 쪽에 보수 표심들이 투표를 좀 안 하려고 했었던 샤이 보수층들이 적극적으로 투표장으로 간 게 아닌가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
네. 샤이보스.
그리고 이제 질문을 계속 올려주셔가지고 일단은 가볍게 저희가 답변해드릴 수 있는 거, 원희룡 새누리당 출신인가요? 새누리당 출신은 아니잖아요. 바른정당에서 나와가지고 무소속이 된 상황이죠.
새누리당이라는 그 당의 뿌리는 그 80년 그 민정당이라고 혹시 아세요? 전두환 대통령
아닙니다. 저희는 90년대생입니다.
민정당, 예.
90년대생이세요?
네, 아닌 것 같아요.
갑자기 새롭게 안 사실이신가 보다.
네. <laughs> 굉장히 분위기.
그 새누리당이라는 당명이 누가 지었는지 아세요?
<laughs>
새누리당이라는 당명?
거기 그 투표한 거 아니에요? 국민투표? 아니요?
당명을 왜 국민투표로 해요?
아니, 맞지 않았어? 아이디어? 아니었나?
그 천막당사 시절에, 천막당사라는 게 이제 2000년대 초반에 이제 박근혜 당시 그 비대위원장이 새누리당 이전의 당 이름이 뭐였냐면 한나라당이었어요.
네, 박. 응, 네. 한나라당, 예.
한나라당을 새누리당으로 바꾼 거거든요. 그럼 뭐겠어요? 그러니까 한나라당, 새누리당, 새누리당이 그 다음에 이제 분화가 된 당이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이거든요.
네, 네. 그러면 결국은 새누리당의 뿌리였다는,
그러니까 원희룡 지사는 그럼 새누리당 소속이었냐? 새누리당 소속이었던 거예요.
아, 그렇게 또 보면, 네.
그리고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갈라질 때 본인은 바른정당으로 갔는데, 근데 바른정당이 또 국민의당이랑 통합을 하면서 원희룡 지사는 그때는 합류를 안 하고 무소속으로 남은 거죠.
네. 바른정당을 택했던 거고.
지금 또 뒤에 원희룡 지사가 나오고 있어요.
좀
그리고 확정시 됐고, 그래서,
<laughs>
복잡하죠. 그 당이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합집산을 하기
예.
네네. 아니, 벌써 당선이 되셔가지고 인터뷰를 하는 것 같고, 드루킹이 없었다면 표 차이가 더 났을 것이다라는 말씀인가요?
때문에. 그렇죠. 드루킹이라는 게 이 댓글 조작을 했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사건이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거는 결국은 김경수 의원이 드루킹과 손잡고 뭔가 부정한 그 일을 했다라는 일종의 그 낙인 같은 것들이 찍힌 부분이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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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물론 이제 최종적인 어떤 그 책임이 어느 부분까지 있느냐라는 거는 아직 그 특검 수사로 이제 가려질 테지만요.
너무 유명해졌어. 네.
네.
네. 지금,
드루킹 그렇죠.
자, 그러면 사실 또 이제 집중이 되는 게 각 대표들, 우리 야당 대표들 어떻게 될까.
일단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에는 The Buck Stops Here라는 게
또 이 말이
<laughs> 또
이제
나왔습니다.
나왔어, 또 나왔어.
예.
그 저도 잘 뭐 영어는 못하지만 buck이라는 게 원래 달러, 돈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buck이 원래 뜻은 그 아메리칸 들소를 buck이라고 그러거든요.
네, 네.
근데 옛날에는 그 들소 한 마리 한 마리가 돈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The Buck Stops Here라는 건 뭐냐면 the buck이 여기서 이제 책임이라는 말로 해석이 되는데,
네.
음.
해리 트루먼 대통령 누가 와서 얘기했어요?
네.
혹시?
아니, 그냥,
아니요, 아니요. 그 해리 트루먼까지는 얘기를 안 했어요.
얘기 안 했어요?
안 했어요.
예.
그게 포커 용어예요.
음.
포커 혹시
못 쳐요.
아, 저도. 포커를, 카드는 할 수, 그 정도는 하죠.
카드 게임 하는데 카드를 이렇게 돌리는 사람을 딜러라고
예.
네, 딜러.
하잖아요. 그러니까 무슨 저 뭐 올인이나 이런 영화들 보면 그 송혜교가 딜러였나 그때?
예. 맞아요. 올인해서.
그 딜러를 내가 딜러라는 걸 표시하는 어떤 표식, 그런 게 이 앞에 있어요, 이렇게.
음.
지금 이렇게.
그거를 buck이라고 해요, 이거를.
이게 벅이네요, 지금.
그러니까 내가 딜러다. 돈 돌리는 사람, 내가 카드 돌리는 사람이다.
아, 내가 누구다.
내가 정치부 대빵이다. 이런 벅이죠, 지금.
<laughs>
예.
그러니까 이 buck이 내 앞에 있으면 이 돌리는 책임이 나한테 있다는 거를 표시해 주는 거거든요.
음.
근데 그거를 미국의 해리 트루먼이라는 대통령이 자기 집무실에 The buck stops here라고 그래서 내가 패 돌리는 사람인데 그 말은 결국 책임을 내가 지는 사람이다.
네. 네. 그만했다.
모든 책임은 내가 지는 거다.
음. 어.
라는 말이에요.
그래서 암시했다라고 지금.
사실 뭐 저도 검색해서 찾아봤죠.
음. 아니, 그래도, 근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네요.
<laughs>
그 아까 드루킹 관련해서 여쭌 분이 그 역풍이 없었다는 거를 저는 물었던 부분입니다.
드루킹의 역풍.
네, 그거를 저는 물어봤던
역풍.
그래서 경남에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이 더 결집이 된 거
건데요. 네. 예, 예, 오히려
아,
아니냐 그런 질문일
그런 역풍.
오히려
텐데요.
예.
경남에.
역풍이라는 표현은 그닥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. 김경수 의원 본인이 경남에서 가지고 있는 인기가 있어요.
네.
저희 기자들이 이제 그 지난 주말에 바로 그 현장 르포를 갔다 왔는데 진주와 마산 지역을 재래시장을 돌았어요.
네. 르포 갔다 오셨다고. 네.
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시 지역보다는 조금 떨어진 외곽
음. 외곽지죠.
네.
예.
지역인데다가 재래시장은 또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 데라 확실하게 김태호 후보에 대한 그 지지 성향이 더 많았다.
그쵸, 그쵸. 음,
근데 또 그런 와중에 보수적인 성향이 강한 와중에 그 김경수 후보를 말하는 그런 분들도 적지 않았다.
음,
그거는 그만큼 김경수 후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지역에 대한 확실한 인지도, 인기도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거든요.
음, 어,
과거에 어떤 일 하셨어요, 김경수 후보 같은 경우는?
계속 정치를 했어요, 이분은.
계속,
예. 노무현 대통령을 끝까지 옆에서 보좌했던
네네. 어.
그랬었구나.
최후의 비서였죠.